풍경이 이쁘니까 밥 먹을 맛이 나네. 아, 그리고 어젯밤에 오로라를 보러 나갔는데 오로라 볼 수 있는 확률이 30%가 넘었었거든요. 근데 안 보이더라고. 구름이 많아서. 어제부터 구름이 엄청 많거든요. 빙하가 떠내려 내려오는 그 호수가 있대요. 그걸 보러 갈 생각입니다. 날씨가 좀 안 좋아요. 눈도 계속 오고. 하지만 오히려 좋습니다. 사실 오히려 안 좋아요. 숙소가 아주 괜찮았어요. 아침에 그 공짜로 조식 같은 거 공짜로 그냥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았고 따뜻했고 깨끗했고 좋았습니다. 다들 직원이나 다른 손님이나 매너가 있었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좋은 추억 안고 가네요 또. 운전하다가 지나가는데 차들이 옹기종기 모여있길래 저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발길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아쉬워서 자꾸 한 번씩 뒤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 웅장해 진짜. 실제로 보면 너무 웅장하고 사람들이 얼마나 작은 작은 존재인가 뭔가 그런 게 느껴져 진짜로. 너무 좋네요. 아이슬란드 오기 너무 잘했어.
구경을 꽤 했습니다. 혼자 딱 걸으면서 바다 보면서 진짜 좋아요. 바다도 이쁘고 얼음도 이쁘고 사진도 많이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보면서 아, 이쁘다, 나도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기분 좋습니다. 저도 또 이제 근처 마을에 있는 캠핑장을 찾아서 뭐 밥도 먹고 뭐 편집도 하고 좀 쉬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야, 세상아 덤벼라! 죄송합니다. 여러분, 캠핑장 도착해서 쉬고 있습니다. 아, view가 작살이야 그냥. 아, 어떡하지? 약간 내 맘대로 토마토 리조또로 할까요? 오늘 저녁밥은? 밥을 다 먹었습니다. 지금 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한번 찍어보는 시간. 이제 오늘이 아이슬란드 3일차인데 이제 슬슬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행하기 너무 좋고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 멈추고 싶은 곳이 한두 곳이 아니고 오로라를 못 봐도 괜찮겠다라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좋아요. 폭포도 있고 뭐 절벽도 있고 설산도 있고 빙하도 있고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자연 좋아하는 사람들 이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이슬란드 일정이 한 5일 정도 되는데 더 있고 싶어. 한 3일 정도 더 있고 싶은 기분이 드는 여행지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들었던 적이 많이 없거든요. 어디 도시 갔을 때 아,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아 여기 별로다, 나랑 안 맞는다 하는 느낌을 받은 데도 있었는데 아이슬란드는 좀 달라. 좀 더 있고 싶은 곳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선호하는 여행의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여행지도 그렇고 좀 약간 휴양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도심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뭔가 자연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랄까. 근데 저는 확실히 제가 생각하는 여행은 뭔가 이쁜 옷 입고 랜드마크 앞에서 사진 딱 찍고 이런 것보다 좀 아웃도어스러운 옷을 입고 좀 자연 속으로 가는 거? 유유자적 떠나다가 그날에 가까운 마을에서 잠을 자고 마트에서 재료를 사다가 밥을 지어 먹고 갑자기 눈이 많이 오거나 갑자기 비가 많이 오거나 해서 뭔가 여행의 앞길이 좀 막힐 때, 여행이 뭔가 좀 힘들 때, 천천히 천천히 해결해 나갈 때, 그때 뭔가 사람이 좀 더 성장하는 기분이 들고 뭔가 인내심이라던가 참을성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좀 모르겠어. 저는 그렇게 느껴요. 여행하면서. 엄청 계획적으로 하진 않거든요. 예약 같은 것도 잘 안 하고 그냥 막 가다가 이쁜 데 있으면 멈추고, 어제처럼 캠핑장 갑자기 다 안 될 때 어떡하지 하다가 숙소 잡아서 자고, 불확실한 거에서 천천히 천천히 길을 찾아 나갈 때 그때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제가 선호하는 여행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하는 게 여행 같아. 여행스럽고 여행다워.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배낭 딱 메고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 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한다는 게, 이런 말 하기 좀 바보 같을 수도 있는데 스스로가 왠지 낭만 있고 멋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 진짜 지구에서 태어나서 안 밟아본 땅을 밟아보고 안 본 걸 봐보고 TV에서만 보던 걸 봐보고 그런 활동이 저한테는 여행스러운 여행 같아요. 제가 혼자 떠들었다고 생각해주세요. 김진형의 여행 학개론이었습니다. 사실 정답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 근데 뭐가 어떻게 됐던 간에 안 해본 걸 해보고 안 본 걸 봐보고 듣는 것보다 진짜 눈으로 보는 거, 피부로 느껴보는 거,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마음에 가지고 있던 꿈을 항상 실현하길 바라겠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는 인생을 살도록 합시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제가 뭘 할지 잘 모르겠지만 또 영상을 재밌게 찍고 같이 보시죠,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View가 너무 좋아요. 진짜 1등이야. 잠도 잘 잤습니다. 잘만 했어요. 이제 또 아침밥 먹고 간단하게 또 샤워한 다음에 출발해보면 될 것 같아요. 같이 또 <laughs> 하루를 함께 하시죠, 여러분.
이틀 정도 남았어요, 아이슬란드에서의 시간이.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은 온천만 찾아다녀 보려고 해요. 이제 무료 온천도 있고 유료 온천도 있는데 이제 그냥 차 운전하면서 이쁜 데 있으면 혼자 구경하고 온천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네, 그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 거 그때 딱 찍어서 같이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시죠, 여러분. 저기가 이제 그 빠니보틀님이 아이슬란드 여행 와서 공짜로 했던 온천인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글에도 안 한다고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혹시나 혹시나 하고 와봤어요. 근데 공사를 하고 있네요. 아이, 아쉬워라. 좋은데? 온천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더라고요. 시설 같은 거? 물도 따뜻하고 너무 좋았고, 뭐 view도 좋았고, 끝나고 나오는데 샤워실도 너무 잘 돼 있어서 뭐 샴푸 이런 거, 뭐 트리트먼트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진짜 편하게 씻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머리 드라이기로 말렸어요. <laughs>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가다가 졸음쉼터, 휴게소 이런 데서 차를 대고 그냥 오늘 차박을 또 하겠습니다. 지금 샤워를 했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아요. 지금 완전 refresh가 됐기 때문에 차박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온천에 왔습니다. 되게 조그만데 온천이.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좋네요. 그러니까 물은 미지근해. 물은 엄청 뜨겁진 않거든요. 근데 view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기분이 좋네. 맛있겠다. 밥을 다 먹으면 <clears throat> 근처에 차로 1시간 반 정도 가면은 무료 온천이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이슬란드 온천 메들리. 와, 아, 너무 따뜻해. 여러분, 여기 너무 좋아요. 밤에 나 혼자밖에 없어. 눈도 엄청 많이 와. <laughs> 아까 돈 주고 갔던 데보다 훨씬 좋아. 와, 너무 좋다. 저밖에 없어요. 전세 냈습니다, 제가. 여기는 딱 춥고 여기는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밤 11시거든요. 아니, 밤 11시 이런 날씨 누가 오겠어요, 여기를. 오로라는 못 보여줘서 좀 아쉽네요. 그거 보려고 시작한 여행이었는데 그래도 오로라만큼이나 재밌게 논 것 같아요. 이쁜 거 많이 보고 안 해본 경험도 많이 하고 지금 이 시간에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들어와 있을지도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로라만큼이나 이쁜 풍경을 많이 본 것 같고 색다른 경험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슬란드 영상이 여기서 끝이 났고요. 내일부터는 아침에 또 이탈리아로 가거든요. 또 재밌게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저는 여기에서 좀 이제 좀 즐기다가 나가서 숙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